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주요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미국 뉴스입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최근 이란 핵시설 공습 관련 기밀정보 유출 이후 의회에 제공하는 정보를 제한하기로 하면서 정치권의 반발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백악관은 하원과 상원이 사용하는 기밀 공유 시스템 캠넷의 게시 내용을 축소하겠다고 밝혔으며 이는 공습 초기 평가 보고서가 언론에 유출된 직후 결정됐습니다. 해당 보고서는 이번 공습이 이란 핵 프로그램을 수개월간 지연시키는 데 그쳤다고 평가하며 트럼프 대통령이 주장한 완전 파괴와는 거리가 있다는 분석이 담겨 있었습니다. 민주당 의원들은 행정부가 의회의 정당한 감독 기능을 제한하고 있다며 강력히 반발했고 에프비아이는 유출 경위를 수사 중입니다. 애초 화요일로 예정됐던 기밀 브리핑은 연기됐으며 상원은 목요일, 하원은 금요일에 각각 보고를 받을 예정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피트 헥세스 미국 국방장관은 목요일 기자회견에서 언론이 트럼프 대통령 행정부의 군사작전 성과를 축소하고 미군의 노력을 정당하게 조명하지 않고 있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그는 일부 언론이 트럼프 대통령의 실패를 기대하는 시각에서 왜곡된 보도를 이어가고 있으며 공습의 실질적 성과에 대한 의도적인 의문 제기가 이어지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헥세스 장관은 특히 지난 토요일 이란 포르도 핵시설을 겨냥한 서른여섯 시간 장거리 공습의 어려움과 복잡성을 언론이 충분히 다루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놀라운 성과를 거둔 비투, 에프 삼십오 조종사들, 공중급유 요원, 방어작전 인력들의 이야기는 외면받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같은 날 브리핑에 나선 댄 케인 합참의장은 포르도 핵시설이 이천구 년부터 국방위협 감축국의 감시 대상이었으며 지질과 자재 분석을 포함한 장기적 정보 수집이 이어져 왔다고 밝혔습니다. 케인 의장은 해당 시설을 타격하기 위해 특수폭탄 지비유 오십칠의 개발이 추진됐다고 설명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베냐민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의 부패 재판을 중단하거나 사면하라고 공개적으로 촉구하면서 외국 사법 절차에 대한 개입 논란이 불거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수요일 본인의 소셜 플랫폼 트루스 소셜에 네타냐후 총리의 재판은 즉시 취소되거나 위대한 영웅에게 사면이 주어져야 한다고 주장하며 이번 재판을 마녀사냥으로 규정했습니다. 네타냐후 총리는 이천십구 년 뇌물, 사기, 배임 혐의로 기소돼 이천이십 년부터 재판을 받고 있으며 지난 유월부터는 텔아비브 법원에서 본격적인 반대신문 절차가 진행 중입니다. 이에 대해 야이르 라피드 이스라엘 야당 대표는 트럼프 대통령은 독립국가의 사법 절차에 개입해서는 안 된다고 반발했고 네타냐후 측근 내에서도 외국의 정치 개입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반면 이타마르 벤그비르 국가안보장관은 트럼프 대통령의 말이 옳다며 재판 중단과 사법개혁의 필요성을 주장했습니다. 현재까지 이삭 헤르조그 이스라엘 대통령은 사면 요청을 받지 않았으며 사면 계획도 없다고 현지 언론은 전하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메타가 자사 인공지능 시스템 훈련에 무단으로 작가들의 책을 사용했다는 저작권 침해 소송에서 승소했습니다. 미국 샌프란시스코 연방법원 체브리아 판사는 원고 측 작가들이 해당 에이아이 기술이 원작 시장에 미친 영향을 입증하지 못했다고 판단하며 메타 측 손을 들어줬습니다. 이는 이번 주 초 앤트로픽이 비슷한 소송에서 일부 승소한 데 이어 에이아이 업계에 유리하게 작용한 두 번째 주요 판결입니다. 판사는 이번 판결이 메타의 에이아이 훈련이 합법하다는 의미는 아니며 원고들이 설득력 있는 주장을 펼치지 못했다는 데에 국한된다고 강조했습니다. 동시에 그는 저작권 보호 대상인 작품을 무단으로 에이아이 훈련에 사용하는 것은 많은 경우 위법일 수 있다고 덧붙이며 향후 유사소송의 가능성을 열어뒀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북대서양조약기구 삼십이 개국이 오는 이천삼십오 년까지 국방비를 국내 총생산의 총 오 퍼센트 수준으로 확대하기로 공식 합의했습니다. 이십오일 네덜란드 헤이그에서 채택된 공동성명에서 나토 정상들은 군사 역량 강화를 위해 지디피의 삼 점 오 퍼센트를 직접 국방비로 최대 일 점 오 퍼센트를 핵심 인프라와 방위산업 강화에 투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트럼프 대통령이 요구해온 지디피 오 퍼센트 국방비 기준에 부합하는 조치로 기존 이 퍼센트 목표 대비 두 배 이상 증액된 수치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 합의를 서구 문명의 승리로 평가하며 나토 집단방위 조항인 오 조에 대한 지지를 재확인했습니다. 한편 한국의 위성락 안보실장을 포함한 인도 태평양 파트너 사 개국은 첫 공동성명을 내고 방위산업 협력 확대와 각국의 국방지출 증대를 약속했습니다. 다음은 한국 뉴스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이십육일 취임 후 첫 국회 시정연설에서 한국 경제가 매우 엄중한 시기를 지나고 있다며 위기 극복을 위한 추가 경정 예산안 처리에 국회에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대통령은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 등 복합 위기 속에서 내수와 수출이 동반 부진하고 중산층 소비와 자영업자 부채, 청년 실업 등의 지표가 심각하다고 진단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이를 경제위기의 골든타임으로 규정하며 총 이십조 원 규모의 추경을 통해 경기 회복과 민생 안정을 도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공정성장을 새 경제전략의 핵심으로 제시하며 양극화와 불평등 해소, 자본시장 정상화, 혁신 유도 등을 강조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인공지능과 반도체, 재생에너지, 바이오 문화산업 등 미래 산업에 대한 대대적 투자 구상도 함께 밝혔습니다.
끝으로 그는 평화가 경제라며 국익 중심의 실용외교를 통해 국제질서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응하겠다는 의지를 예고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위성락 국가안보실장은 이십육 일 최근 나토의 국방비 증액 결정과 관련해 그 흐름이 우리에게도 유사하게 적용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나토는 이천삼십오 년까지 국방비를 지디피의 오 퍼센트 수준으로 확대하기로 했으며 미국도 한국을 포함한 동맹국의 비슷한 요구를 전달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위 실장은 현재 한미 간 실무 차원의 논의가 진행 중이나 구체적인 합의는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설명했습니다. 아울러 정상회의를 준비하며 상호 유연한 접점을 찾자는 수준의 의견 교환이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나토 정상회의 계기에 위 실장은 한 나토 국장급 방산협의체 신설에 합의했으며 한국의 방산 역량이 나토의 수요에 부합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또 마르코 루비오 미 국무장관의 내달 방한 가능성에 대해 아세안 지역 안보포럼 에이알에프 회의를 계기로 미국 인사들이 방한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원자력 발전소인 고리 일 호기의 해체가 이십육 일 원자력 안전위원회 최종 승인을 받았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상업운전을 시작한 고리 일 호기는 이천십칠 년 영구정지된 후 약 팔 년 만에 본격적인 해체 수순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원안위는 한국수력원자력이 제출한 최종 해체 계획서가 기술적 환경적으로 타당하다고 판단했으며 방사선 피폭 기준 준수와 고리 이 호기와의 간섭 최소화 방안도 적절하다고 밝혔습니다. 해체에 소요되는 비용은 총 일조 칠백십삼억 원으로 한수원이 전액 현금으로 보유 중입니다. 현재 고리 일 호기에는 제염 등 사전 작업이 진행 중이며 본격 해체는 내년부터 시작될 전망입니다. 한수원과 한국원자력연구원은 해체에 필요한 총 아흔여섯 개 기반 기술을 모두 확보한 상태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한국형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 도입을 위한 모든 계약이 이십육 일 마무리되면서 이천이십팔 년까지 총 사십 대를 전력화하려는 공군의 계획이 본궤도에 올랐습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은 방위사업청과 이조 삼천구백억 원 규모의 케이에프 이십일 이십 대 추가 공급 계약을 체결하며 기존 계약분과 합쳐 총 사십 대에 대한 최초 양산 계약을 완료했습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이날 에프 사백십사 엔진 팔십여 대 공급과 관련해 육천이백삼십이억 원 규모의 추가 계약을 맺었으며 전체 계약 금액은 일조 천칠백구십사억 원에 달합니다. 한화시스템은 공중전 핵심 장비인 에이사 레이더 잔여 물량 공급 계약을 체결해 케이에프 이십일의 주요 전자장비 공급을 이어갑니다. 이번 계약에는 육백여 협력업체가 참여하고 있어 항공산업 생태계와 지역경제에도 긍정적인 파급 효과가 기대됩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내년 체계 개발을 완료하고 하반기부터 공군 실전 배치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이스라엘과 이란 간 휴전 이후 중동 지역 긴장이 완화된 가운데 한국의 중동산 원유 의존도가 눈에 띄게 낮아졌습니다. 한국석유공사와 대한석유협회에 따르면 지난 오월 국내 원유 도입량은 구천오백오십사만 배럴로 전년 동월 대비 팔 점 사 퍼센트 증가했지만 중동산 비중은 육십이 점 영 퍼센트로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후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아시아와 미주 등 중동 외 지역에서의 수입이 늘어나면서 도입선이 크게 다변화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원유를 들여온 국가는 전년 십이 개 개국에서 올해 오월 십구 개국으로 확대됐고 사우디, 미국, 이라크 순으로 수입 비중이 높았습니다. 항공유 수출도 증가세를 보이며 지난달 미국 수출량은 사백사십육만 배럴로 전체 대미 수출의 팔십칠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올해 누적 항공유 수출은 천칠백사십이만 배럴로 코로나십구 이전인 이천십구 년 이후 가장 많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